감사합니다.
단호박 타르트 위에서 가루가 시나몬 가루라서 싫어하시면 조금 걷어내고 드시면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대화처럼 조금 덜어놓은 그 구석에.
포장지 너무 예쁘다. 저 이런 거 처음 써봐요. 이거를 돌려서 쓰나 봐요. 이게 냄새가 살짝 달달하면서 엄청 좋은 꽃향기 나는 것 같아요. 무슨 꽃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설명에 있는 꽃이겠죠?
혹시 여기 맨날 요 사이에 들어와? 안 좁아? 귀여워. 맛있겠다. 나 이 소스 진짜 좋아한다.
이거 맛있어요.
맛있다. 아, 감튀 너무 맛있어. 저기 강변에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<laughs> 생각나가지고. 아, 나는 그 구급차 나가는데 강변 이렇게 그 다리랑 보이는 거야. 그러니까? 모닝 괜찮아?
모닝 괜찮대요.
너무 안 보이게 해놓은 거 아니에요? 아, 이거 원래 켜놓고 부끄러우니까 화면 꿀팁이야 이거. 아예 안 보이거든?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찍는지 잘 모르거든. 감는 게 다 엄청 당겨져 엄청 많아.
얘다. 근데 옷 되게 잘 입어요.
누구?
아까 그 브이로그 찍는다는 애.
어, 보여줘, 보여줘.
난
눈치 보기. <laughs> 막 이러고 있어.
진짜? 이거 되게 핑크 같은데 얘는? 근데 뭔가 살짝 톤 다운된 느낌 아닌 거 아니야?
이게 또, 지금 걔는 근데 안쪽에만 발라요. 이성 같이.
제가 요즘 효소에 빠져가지고 다 먹어가가지고 이거 사왔어요. 이거는 매실 효소인데 여기 좀 함량이 높은 편인 것 같아가지고 사봤는데 먹어봐야겠죠? 평소에 계속 자주 먹어줘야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어머, 밥 기다리는 거야? 어머, 밥 기다려요? 어머, 일로 와. 햇빛에 나와. 응. 김어머. <laughs> 어머, 일로 와. 어머, 일로 와. 어머, 들어갈까? 어. 어머. 어머? 어머, 이것 봐. 오랜만에 스탠드오일 가방 샀거든요. 아니, 어쩌다 봤는데 색깔도 너무 예쁘고 딱 봄에 잘 들 수 있는 그런 색 샀거든요. 뚜루룬. 라벤더 색상이에요. 진짜 딱 사진이랑 똑같아요, 색깔이. 홈페이지에서 본 사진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아요. 그 리뷰에도 되게 사진 많으니까 참고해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스탠드오일 적혀져 있고 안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되게 넉넉해요. 여기 카드 꼽을 수 있는 데도 있다. 이렇게 들춰보면은 여기 지퍼가 있어요. 이걸 이렇게 열면은 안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,
아, 저 이게 왜 달렸나 했더니 여기 뒤에 자석이 있는데 여기랑 이 뚜껑이었어요. 이렇게 뚜껑. 맞죠? 이렇게.
아니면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. 자석으로 닫으면 이런 모양이에요. 아, 여기 뒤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네요.
이뻐요. 잘 산 것 같아요. 그냥 막 이렇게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